형님들아, 요즘 비트코인 왜 이렇게 피바다냐고? 한 줄로 요약하면 금리 기대 꺾임, ETF 자금 유출, 레버리지 청산 도미노, 달러 강세, 고래 차익 실현. 이 다섯 가지가 한꺼번에 터졌기 때문이야. 먼저 파월이 십이월 금리 인하 확정 아님이라고 말하면서 시장의 기대감이 확 꺾였어. 그 말 한마디에 위험자산, 특히 비트코인 같은 코인이 바로 직격탄 맞았지. 그리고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대형 환매가 터지면서 기관 자금이 빠져나갔어. ETF 자금 유출은 곧 매도 압력으로 이어지니까 가격이 아래로 쏟아진 거야. 그 와중에 비트가 십만 칠천 불 아래로 밀리자 레버리지 롱 포지션들이 줄줄이 청산됐어. 단 하루 만에 사억 달러 넘게 터지면서 비트뿐 아니라 알트코인들이 더 크게 무너졌지. 달러도 강세로 돌아서면서 위험자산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거야. 달러 인덱스 디엑스와이가 버티고 있어서 비트는 역풍이 불고 있지. 게다가 최근 무역 긴장, 금리 불확실성 같은 뉴스들이 시장 불안 심리를 키우면서 투자자들이 현금으로 피신한 것도 커. 결국 고래매도 ETF 유출, 달러 강세, 이 삼박자가 동시에 때리니까 시장 전체가 순식간에 무너진 거야. 이럴 땐 전략이 중요하지. 첫째, 레버리지는 절대 금지. 둘째, 분할 매수는 비트랑 이더 중심으로만. 셋째, 십만 육천 불, 십만 불 지지선 확인하고 진입. 넷째, ETF 순유입 전환 청산량 정상화 신호를 기다려라. 다섯째, 반등 첫날 추격 매수는 금지. 결국 이 다섯 가지가 해소되면 그게 바로 다음 기회 신호야. 앞으로도 이런 최신 정보 듣고 부자 되고 싶으면 김복동 주식만세 구독하고 매일 일 분만 주식 공부 같이 하자.